어우, 잡으려고 그랬어? 뒤로 살짝 있다가 던지기. 이렇게 요렇게 대가리. 자, 자, 갈게. 기다려, 기다려. 흔들지 마. 아이고. 자, 여기구나. 움직이면 맞는 거야. 이제 꼼짝 못해. 자, <laughs> 어? 장기 가보자. 오늘은 미러전이다. 그래, 오늘은 미러전이다. 자, <laughs> 자, 오늘 미러전이야. 오! 잘 잡어. 잘 잡어, 잘 잡어. 어, 깜짝 놀랐어. 생각보다 잘 잡아서. 어? 자, 이렇게. 자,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은 검은캣님께 큰 힘이 됩니다라고. 자, 어우, 잡으려고 그랬어? 뒤로 살짝 있다가 던지기. 이렇게. 자, 스크류. 앞으로 가서 사정권 안에 있다가, 오! 뒤로 살짝 빠지려고 그랬는데. 어? 걸고, 앞으로 있다가 뒤로 살짝 빠지고, 어, 잡기 싸움 해보자. 아, 아! 자, 앞으로 가서 뒤로 빠졌다가, 자, 앞으로 갔다가 뒤로, 오! 어, 뒤로 날라차게 했는데. 어어어. 오! 야, 나이스. 자, 무시하면 안 되겠다. <laughs> 장기에프 유저들은 레벨이 낮아도 경계를 해야 돼요. <laughs> 지금 계속 잡는 거를 기 command 입력을 하는 거예요. 어, 자. <laughs> 지금도 이 친구가 일어나기 전까지는 제가 일부러 사정권 내에 들어가 있다가 일어날 때 뒤로 사정권 밖으로 빠져요. 그러니까 이제 약손이 나온 거죠. 요러면은 이제 장기에프 유저가 피할 이유, 어? 와, 블랑카를 하네? 아니, 나 장장전 하려고 그랬는데.
아, 세상에 블랑카랑 하고 있어, 장기에프로. 어어. 어어. 어, 왜 뚫어? 어. 걸고 도망가. 아, 아, 잡으러 오네. 아, 마지막을 못 지켰습니다. 자, 다시 해보자. 아, 이 블랑카를 골라버리네. 어? 어? 어떻게 피했어? 어, 이런. 어? 아, 상대 안 해봤단 말이야. 아, 안되겠다. 그러면 나도 다른 거. 블랑카한테 또 뭐가 좋을까? 발로그 한번 해볼게요. 발로그. 블랑카한테도 발로그 또 할만해요. 자, 아, 이 목걸이 보세요. 자, 좀 불량스럽죠? 자, 와봐! 요렇게 되는 거야. 자, 다시. 자, 다시. <laughs> 자, 요렇게 되는 거야. 요렇게. <laughs> 자, 아, 미러전 할 걸 그랬나? 어, 발, 발로그 말고. 아, 이거 지면은 블랑카 해야겠다. 아이고, 아파라. 요거는, 아, 블랑카 어떻게 때리지? 아, 안 되는구나. 블랑카 이거 안 맞는구나. 요거는, 자, 다시. 자, 오세요. 자, 요걸, 어이, 잘 피했어. 아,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요번에 또 뭐가 나올까? 자, 고민합니다. 야, 잠깐만, 이거 캐릭발로 이거 이겨야 되는데 요번에 바이슨 고를까? 이렇게 생각할 수, 아, 발로그는 또 다시 장기에프. 좋아, 좋아. 장기에프가 발로그한테 할만하거든요. 요렇게 대가리. 자, 자, 갈게. 기다려, 기다려. 흔들지 마. 아이고, 빨리 끼어났네. 어우, 장기에프 넘어져 있는데 팬티가 불끈불끈하네. 자, 다시. 자, 자빠뜨리고 또 자빠뜨리고 또 자빠. 아유, 안됐네. 아, 자, 한번 걸리면 어렵습니다, 발로그. 어, 대가리! 때리고 때리고. 자, 어, 어, 조심 조심. 자, 요렇게. 자, 같이 죽으려고 서서 계속 약손을 눌렀던 것 같습니다. 돌아버려. 자, 돌아버려. 어, 아, 잡히네. 어, 야, 이거 왜. 어, 야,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가까웠지? 어? 요거는, <laughs> 아, 안 돼. 아, 도망가야 돼. <laughs> 자, 저는 좀 단순하게. 어, 이지선다. 오엑스 퀴즈. 도박적으로. 이 친구 왕년에 좀 섰다 좀 했나? 자, 이번에는 <laughs> 뒤로 뛰고. 자, 요번에는, 아, 안 돼, 안 돼. 야, 이거 두 번은 잡혀야 돼, 최소. 어, 도망가자. 요렇게. 자, 튀면서. 아, 요렇게. 요렇게. 아, 자, 오엑스 퀴즈. 자, 동전 던지기 앞이냐 뒤냐. 자, 윷놀이 유세 앞이냐 뒤냐. 요런 식으로 지금 경기를 하고 있어요. 다시 장기에프 할 겁니다, 아마. 발록한테는 장기에프가 괜찮거든요.
자, 저는 다시 또 오엑스 퀴즈 요번에는 어떻게 할까? 자, 야바위 게임을 한번 해야 되나? 자, 야바위 게임. 요, 아! <laughs> 다시. 이번에, 어, 이번에 잘 맞췄다. 야. 요번에는, 그렇지. 어, 아우, 기술 실수. 자, 한 번 더 잡혀야 돼. 잡어. 자. 오, 야, 야. 큰일 날 뻔했다. 뒤로 뛰면서! 자, 턴펀치는 페이크. 아우, 다 당합니다, 이 친구. 자, 야바위 게임. 자. 자. 오. 요거 안 당하네. 세 번만 해야 되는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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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이고. 어, 자, 과연 요번에는, 아, 자, 기다려 간다. 자, 요렇게. 장기에프라는 캐릭은 이제 발로그가 앉아서 약발을 여러 대 때리다가 류나 켄처럼 씨피에스를 누르면은 맞습니다. 장기에프, 사가트 뭐 요런 친구들은 맞아요. 안 맞는 캐릭들도 있는데 장기에프는 맞는 캐릭. 어, 야. 이제 그렇지, 그거 해야지. 내 그거 하라고 그렇게 한 거야. 어, 요번에 걸렸다. 아이고, 아이고, 조심, 조심. 자, 요렇게. 아유, 요번에는 아이고, <laughs> 아다리 안 좋았다. 도망가. 어, 어. 그렇지. 자, 다 맞아줘요. 마지막에 턴펀치로. 자, 요런 식으로. 자, 답답할 거예요. 지금 장기에프인데 이기지도 못하니까. 자, 턴펀치 한번 걸고, 자, 단순하게 걸고, 자, 뒤로 걸고. <coughs> 아, 죄송합니다. <coughs> 어.
자, 걸고, 어, 여보 잘, 이제는 퀴즈 잘 맞추는데? 걸고, 뒤로, 어이, 잘 안고. 자, 요렇게. 자, 다시. 오, 놀랬다. 아이고야, 주야, 잘못했다, 이거. 아, 요번에 잘못된 판단. 자, 다시 똑같이. 자, 하나도 안 변했어. 점프 뛰면은 서서 약손으로 때릴 거야. 어, 어, 자, 잠깐! 어, 위험했어요. 걸고, 걸고, 뒤로 뛰고, 걸고, 걸고, 뒤로 뛰고, 점프하면 약손으로 때릴 거야. 점프. 그렇지, 점프, 점프. 어, 점프, 점프. 할 수 있어. 그렇지. 자, 점프. 자, 장기에프인데 많이 답답할 거예요. 하지만 어, 그냥 나가기는 또 아쉬울 겁니다. 왜? 장기에프 캐릭을 하다 보면 할만한 캐릭이 거의 없기 때문에 발로그가 좀 만만하거든요. 거의 이겨야 되는 캐릭이거든요, 장기에프는 발로그를. 그런데 못 이기니까 다른 캐릭들한테 지느니 발로그한테 끝까지 하고 싶을 겁니다, 심리가. 자, 요렇게. 자, 또 요렇게. 자, 다시 또 해봐. 요렇게. 자, 다시 또 해봐. 요, 아, <laughs> 이젠 안 눌러. 아, <laughs> 잡으려고 그랬어? 자, 왔다 갔다. 아이고. 자, 자, 요렇게. 자, 약손으로. 자, 잽! 예, 복싱에서 이 잽이 중요하거든요, 잽이. 자, 잽만 잘 날려도 못 이겨요. 자, 요렇게. 자, 다시. 잽! 자, 원투. 자, 원투. 자, 원. 오, 다시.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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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아, 재미만 보다 좋네.
자, 레슬링 선수 조심해야 돼. 한 번만 걸리면은 끝나. 자, 복서들 레슬러한테 한번 붙들리면은 끝나요. 자, 다시 점프. 요렇게. 오. 오! 어, 잠깐. 위기, 위기, 위기. 자, 조심, 조심, 이제. 자. <laughs> 자, 거리어. 어, <laughs> 나 내가 이기고 있다. 저 점프해야지. 어. 자, 걸고. 자, 걸고. 자, 요렇게. 아이고, 케빈 형님 어서 오시고요. 자, 공방 양민 학살 중이신가요? 아, 공방에서 즐겁게 이 친구들하고, 어, 놀고 있어요. 자, 다시 걸고, 걸고. 어, 이번에 맞췄어. 잽. 자, 걸고, 때리고, 때리고, 걸고. 어, 자, 기술 미스. 걸고, 뒤로 뛰고, 걸고, 때리고, 어, 도망가고. 자, 이렇게 마지막은 턴펀치야. 자, 잽으로 놀다가 강력하게 한 방 때릴 거예요. 자, 점프. 점프. 할 수 있어. <laughs> 자, 자, 요렇게 잽. 자, 원투. 자, 복싱 처음 배우면은 가가지고 원투만 엄청 합니다. 요렇게 다, 다시 잽 한 번 더 점프. 자, 잽 한 번 더 한 다음에 턴펀치 할 겁니다. 자, 아, 너무 점프를 안 해서. 자, 이래도 자, 버틸 수 있을까요, 이 친구? 아, 그쵸. 못 나가요. 예, 왜? 만만하거든, 발로그가. 괜히 밖에 나갔는데 막 사가트 걸리고 가일 걸리고 막 바이슨 걸리고 이래버리면은 게임하기 싫거든요. 자, 요렇게 걸고. 오, 어우, 잘못됐다. <coughs> 어우, 죄송합니다. 어어, 자, 알았어. 야야야, 와, 이게 원래 이, 이게 맞아요. 원래 이렇게 되는 게 맞아요. 자, 다시.
자, 걸고. 자, 걸고. 자, 걸고. 오, 자, 어, 잠깐만. 오, 요렇게. 자, 점프. 자, 잽. 자, 원투. 자, 자, 원. 자, 대가리. 자, 다시. 자, 점프하면 또 잽. 오오, 잠깐만. 자, 한번 잡혀줬어요, 일부러. 이거 어쩔 수 없어. 오지마. 어, 됐어. 아직 살았어. 걸고. <laughs> 야, 너가 와야 돼. 자, 잽. 자, 원. 너 지금 기다리고 있지? 내가 턴펀치 할 거. 나 안 할 거거든. 점프하면 할 거야. 잽 때린 다음에 점프! 점프! 어! 와, 아쉽다. 야, 마지막 턴펀치로 좀 멋있게 마무리하려고 그랬는데. 자, 요번에 뭐 해볼까요, 그러면? 춘리. 자, 요번에는 춘리로. 자, 정마담. 자, 저 역조수 나왔어. 자, 안되겠습니다. 자, 춘리 나왔어요. 자, 호구 벗겨 먹는 정마, 정마담 나왔는데, 아, 장기에프는 벗겨 먹을 게 없네. 다 벗고 있어서. 자, 중발만 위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중발이 빨라서, 어, 요렇게 톡톡. 오! 야, 어떻게 잡았냐? 어? 자, 요렇게 톡톡. 요렇게, 요렇게. 어? 타이밍 이렇게 못 맞추지? 어! 뭐야? 요렇게. 자, 자, 발 내미는 거 보고 중발하는 거거든요. 자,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눌러요. 중발만 누를게요. 자, 장기에프는 목이 두꺼워서 지금 춘리 팔에 차고 있는 저 개팔찌 목에다 못 채우겠다. 자, 걸고, 걸고, 걸고. 자, 이렇게 밟아주고, 걸고. 어, 자, 어, 머리를 찍을 거야. 아, 찍을, 어, 이거 안 통하네. 자, 도망가기. 머리를 정확하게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요번에도 장기에프를 할지, 어, 합니다. 춘리도 좀 할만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자, 내밀어봐. 자, 내밀어봐. 어, 나이스. 자, 오면은 따귀, 따귀 때릴 거야. 오빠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어, 늦었고. 요렇게. 어, 요, 어우. 자, 페이크 후에 잡기. 이거 큰 곰이 되게 잘하는 거죠. 어, 잘못됐다. 자, 시간이 없어요. 자, 요렇게. 다시, 어, 되게 수비적으로 <laughs> 변했습니다. 자, 요렇게. <laughs> 지금 잡으려고 그러죠. 자, 자, 중발로만 요렇게 하고 머리를 찍어야 되는데, 어? 머리를 요렇게. 답답할 겁니다. 자, 지금 이제 고민이 시작됐어요. 야, 이거 해야 되나? 약간 <laughs> 저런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죠? 자, 에스씨엔지 어서 오시고요. 검은켄TV 구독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점프. 이제는 잡을 거야, 너. 자꾸 그렇게 하면 잡을 거야. 위축시켜놓고. 그렇지. 큰 발 나올 때. 큰 발 나올 때만. 큰 발 나올 때만. 어, 이제 약발. 어. 자, 조심조심. 이제 페이크 쓰고 점프를 한다. 어, 이제 머리 씁니다. 낚으려고. 점프로 낚으려고.
자, 어, 같이 맞기. 어메. 자, 이런 식으로 답답하죠, 이 친구. 자, 마지막 판 할게요. 서풍하고 경기가 있어서. 어어. 자, 요렇게 또 때릴 수가 있죠. 자, 무조건 한 대 맞아야 돼. 무조건 맞아야 돼. 자, 다시. 자, 무조건 맞아야 돼, 여기야. 자, 요렇게. 어, 한 판 더 할 수 있겠습니다. 구석에다가 몰아놓고 백열각만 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구석으로 몰아넣기. 여긴가? 아, 여기 아니다. 절로 가. 자, 던지고. 어우, 나이스. 잘 잡았고. 오! 어우, 좋습니다. Good shot. 자, 일단 구석에다 몰아놓을게요. 구석에다가 몰아놓고. 자, 답답해요. 여긴가? 여, <laughs> 자, 자, 움직일 수조차 없게. 자, 일단 좀 던지고.
여긴가? 여기 아니구나. 조금 더 멀리. 여긴가 보다. 자, 움직이면 무조건 맞아야 돼. 자, 요렇게. 어, 한 판 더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한 판. 구석에다 정확히 가둬놔야지. 그 공포영화 같은 거 보면은, 어, 이제 범, 어, 그 뭐라 그러지? 뭐 괴물이나 요, 뭐 요런 살인마가 구석에다가 이제 가둬놓, 피해자를 가다 놓고 움직이기만 하면은 다치거나 죽게끔 그렇게 만들어놨죠. 어우, 나이스. 좋아요. 똑같이 구석에다가 가둬놓고 조금만 움직여도 백월각에 맞게끔 거리를 잡아볼게요. 오! 얼굴을 눌러 던지고 점프. 자, 여긴가? 아니네. 자, 자, 답답하니까 막 뜁니다. 구석에 좀 몰리기 되게 싫어할 거예요. 자, 계속 저는 압박해서 밀어 넣을 거고요. 자, 뒤로 가게끔. 자, 무조건 맞아야 하는 거리가 있어요. 자, 무조건 맞아야 돼. 여긴가? 어, 안 맞았네. 여긴가? 자, 여기구나. 움직이면 맞는 거야. 이제 꼼짝 못해. 자, <laughs> 자, 수고했습니다.